자, 안녕하세요. 백억수산입니다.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. 자, 오늘 갑오징어 자, 삼 킬로그램에 열세 마리, 열네 마리 해서 삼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수조기입니다. 자, 수조기 열 마리에 자, 오만 이천 원입니다. 열 마리 수조기 오늘 선도 너무나 좋습니다. 자, 퉁치입니다. 퉁치 민어 새끼 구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퉁치, 네, 다섯 마리에 어, 오만, 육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육만 오천 원. 자, 참돔입니다. 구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참돔 다섯 마리 오만 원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오만 원씩. 자, 백팔십 미 파조기입니다. 약 구십 그램 정도 되는 파조기. 자, 상처난 애들인데 상태 너무 좋습니다. 자, 삼십 마리에 오만 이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간재미입니다. 간재미 여섯 마리, 암치 세 마리, 수치 세 마리 해가지고 삼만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띠갈치입니다. 삼 지 이상짜리 갈치들, 정품 갈치입니다. 한 사백 다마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. 삼 지 이상 나오고 열 마리 구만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삼치입니다. 자, 삼치는 얘는 이 점 오 킬로그램, 얘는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삼치들. 자, 얘는 이만 오천 원, 얘는 사만 오천 원. 한 마리에 이만 오천 원, 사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주문은 문자로 또는 연락으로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